안녕, 반가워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장애인 복지관입니다. 무슨 일로 전화 주셨어요?
복지관 가고 싶어요.
네, 그럼 복지관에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등록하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복지관 부부와 자녀 포함해서 의자는 앞에 있고요. 이 앞에 회전을 저희 보면 미희 씨 오랜만이에요. 잘 지냈어요?
네, 잘 지냈어요.
잘 지냈어요?
네.
미워요.
안녕하세요. 자, 한국에 일하러 나왔습니다. 그다음에 미애 씨 같이 결혼하고 이제 아기 태어나고 많이 힘들었습니다. 미애 씨 직접 장애 때문에 제가 또 외국분이 많이 몰라요. 복지관에서 많이 도와주셨어요. 이제 복지관에서 도와주고 이제 우리 잘 살고 있습니다. 복지관 파이팅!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복지관을 잘 이용하시고 도움이 되었다는 말씀을 전해들으니 제가 더 감사합니다. 장애인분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순 없겠지만 늘 여러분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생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